안녕하세요, 삐라입니다. 오늘 또 방송에서 진짜 재밌었던 장면들을 모아봤습니다. 바로 가시죠.
나이스.
이 층 자리야, 이 층 자리야, 이 층 자리야. 이거 와야 돼 이거.
사회적 거리두기 지금 이 점 오 단계잖아. 오버워치에서도 여러분들 사회적 거리두기 해야 돼요. 애들 가까우지 마! 너네 마스크 썼니? 이 미터씩 떨어지세요 진짜로. 여러분들 저는 힐 안 줄 거예요. 왜? 제가 만약에 우리 팀을 치료한다고 가까이 가면 우리 팀이 이제 코로나에 걸리기 때문에 저는 우리 팀이 절대 힐 안 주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건 우리 팀의 생명을 위한 거예요. 딜만 넣을게요. <laughs> 장난입니다. 갑니다. 아니 봐봐! 둠피스트 여러분들 멀리서 때릴 수 있나요? 아니죠. 가까이 가서 때려야 되죠. 가까이 갔어요. 뒤졌어요. 쓰레기인데 이거 그냥. 으아! 오케이, 무리하지 않는 판단 좋았고요. 전 둠피만 조집니다. 으아! 아! 여러분. 마 웃지 마라. 동동이 이거 그 다음 라운드부터 진짜 개조질게요 진짜로. 김동동 너에게 남은 건 죽음뿐. 둔발놈 어딨노? 동동이 뭐하노? 동동이 파라 했나? 좀 날아볼라꼬? 동동이! 동동이 어디 갔어? 동동이 저 있네. 동동이 뭐하노? 동동이! 동동이! 떨어져 피스! 잘 가고요.
찾는 거야?
안 떨어지노? 떨어지나? 안 떨어지노?
나 보고
동동이 뭐하노? 어? 동동이! 마 뭐하노 임마? 나가뿐네. 이렇게 참격을 했습니다. 날 건드리면 이렇게 된다고. 여러분들 근데 더운 것도 좀 마인드 컨트롤이 필요해요. 우리가 찜질방 갔을 때는 거기가 삼십 도, 사십 도, 오십 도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막 덥다고 많이 느끼나요? 시원하다 느끼죠. 그래서 여러분들 집이 찜질방이라고 생각하세요. 좀 더 이제 실감나게 하기 위해서 찜질방 옷을 사세요. 그리고 이제 집에 있는 수건 가지고 해가지고 머리 딱 그거 하고 계란도 좀 해놔. 찜질방 분위기를 좀 만들어 놓으세요. 그러면은 <laughs> 행복할걸. 왜? 찜질방 안 가도 우리 집이 찜질방이야. 존나 행복해집니다 그러면요. 오케이. 음. 애들아, 날 더운데 좀 싸우지 마라 이 호구들아. 맨날 왜 싸우니? 계속 싸울 거면 너네 사우나 가서 싸워. <laughs> 좋아요.
나와 나와 나와. 막상 가면 돼.
야, 위도 저 어찌하지? 무시하고 앞에 갈게요.
아, 나
쌉 가능 쌉 가능 쌉 가능 쌉 가능 쌉 가능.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제가 초월 빼세요. 얘. 위도 위도 견제할게요. 위도 필 위도 필.
자리부터 볼게. 나이스 나이스 트랙. 와, 제 캐리다.
우! 아이구야, 펄스가 딱 차버렸네. <laughs> 영화의 한 장면. 여러분들 진짜 뭐 하세요? 네? 매일 키보드 소리만 들려요. 우리 팀에는. 미치겠어요.
까자 이 새끼야. 어디에 석양이 진다. 어, 네 인생이 진다. 네 인생 망했다. 그리고 애쉬도 인생 망했다. 그리고 젠야타도 인생 뗐다. 나도 뒤질 것 같다. 나 살려주세요. 아, 면적이 너무 커가지고 적팀 그 총알을 못 막아. 못 피해. 어, 아, 큰일 났다. 어떡해. 아니 진짜 이거 우리 팀 키보드가 제일 우리 팀에서 존재감이 커요. 나 우리 팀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 이번 판 이제 파츠는 우리 팀 키보드예요. 어, 홀리 쉣. 키보드만 요란하네. <laughs> 같은 팀이다 난.
아, 초반 좋았지?
님들아 이거 공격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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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젠야타님 이거 초월 있어요? 초월 있나요? 뒤지세요 개새. 바로 초월 뺐네요. 오케이, 초월 있냐고 물어보니까 쓰네. 어, 착하네. 음. 뭐고 저만 따라갈까? 지구 끝까지 쫓, 쫓아갑니다. 님 뒤졌다. 어, 있다. 이 새끼 나랑 이 생각이 같았구만. 어쩌지 근데 에임이 다른데. 저는 할리우드 수비에서 무조건 픽을 하는 친구가 있죠. 바로 이 친구입니다 여러분들. 아주 약간 좀 다부진 어, 몸매, 트리트먼트 린스를 쓰는 듯한 우리의 수염, 그리고 그의 크기를 가늠케 하는 어, 수금 주머니. 과연 무엇을 가리려고 저것을 저쪽에 찼을 것인가. 저것은 저는 은연중에 본인 자랑을 하고 싶어. 씨발 좆됐습니다. 빨리 가야 됩니다.
다, 간- 다 간다, 다 간다. 호그 재워놨어.
어! <laughs> 야, 이게 맞네요. <laughs> 와, 진짜 개놀랬어요 방금. 자 여러분들, 오버워치에서 제일 쓰레기 궁극기가 왔습니다. 솔저 궁극기. 도대체 왜 이걸 리메이크를 안 하는가? 진짜 오버워치 최대 의문입니다. 네, 오케이. 바로 레스 파리 삐뽀 삐뽀 삐뽀. 오버워치 최대 쓰레기 궁극기로 이 게임을 막아낸 영광의 솔저, 윈터 솔저. 네 입술이 나를 욕해도 난 아니야 아니야. 내 눈물의 의미를 왜 몰라. 끝내자는 게 아니야. 알아달란 말이야. 평소와는 다른 말투, 심장이 시끈해. 난 네가 낯설었고 비가 내릴 듯 하늘은 시큼해. 반복된 실망과 다툼 속 서로 지쳤고 넌 아마도 오늘 여기서 이별을 말할 것 같아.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실 제가 고등학교 때 이제 그때 한번 수련회에서 장기자랑을 했었는데 그때 다 제가 이 노래를 했었어요. 그때 이제 저보고 좀 약간 별명이 매드 클라운이라는 좀 약간 어, 그런 게 있었어요. 어, 너 미쳤다 진짜로. 랩이 왜 이렇게 귀에 때려 박는 것 같냐. 그때 당시에 좀 약간 화제거리였어요 제가 학교에서.
구독 눌렀어?
Slow it down, dreams still yours if you want it. Enjoy the ride, 'cause those ups and those downs.